이런 차원에서라도 간호사는 이제는 영웅이라는 칭호보다는 간호법을 통해서 국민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법 체계가 형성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명감 하나로 영웅이라는 그 칭호 하나로 참고 버티고 있는데 저희는 사실은 그 영웅이라는 칭호 내려놓고야 싶습니다. 그래서
제정해 주십시오. 간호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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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호법!
간호법에는 지역 공공의료와 지역사회 통합돌봄을 위한 간호정책과 간호인력 확보에 대한 국가와 지방정부의 책임을 명확히 규정하였습니다. 46만 간호사와 12만 간호대학생이 국회의원님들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간호법을 12월 임시국회 내에 제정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야 3당은 간호법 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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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정하라!
그 간호사들의 경험에 의하면 간호사들에게 요구되어서는 안 되는 진료의 보조선을 넘은 수술 집도를 한다라든가 의사의 아이디를 가지고 약물을 처방한다거나, 그래서 이거는 불법 진료에 해당되는 행위인데 간호사들이 그거를 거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의료기관에서는 이 부분에 있어서 간호사는 모두 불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앞으로는 정리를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는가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간호사들이 밥도 제대로 먹을 수가 없고 휴가를 제대로 갈 수 없고 환자의 중증도는 더 높아지고 있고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너무나 지쳐있기 때문에 우울증도 문제를 많이 호소했습니다. 간호사들이 정말 현장에 없었더라면 우리나라의 의료는 붕괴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차원에서라도 간호사는 이제는 영웅이라는 칭호보다는 간호법을 통해서 국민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법 체계가 형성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저희는 독립된 간호법이 없이 그 의료법에 묶여 있습니다. 근데 의료법은 그 의료기관 개설과 의료기관 장을 중심으로 그 법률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19 팬데믹 사태를 보았듯이 중환자를 보기 위해서 숙련된 간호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현재 의료법으로서는 총괄적인 간호의 인력 수급과 간호사들의 어떤 그 처우라든지 그거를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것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독립된 간호법이 꼭 필요합니다.
현재 그 코로나 그 팬데믹이 2년 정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증 환자가 계속 늘고 있고 그 중증 환자를 볼 수 있는 병상을 행정명령에 따라서 확대를 하고 있지만 결국은 거기서 일할 간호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고 현재 병원에서 일한 경력 간호사들을 총동원해서 중증 환자 병상으로 보내고 있고요. 현재 있는 간호 인력으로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간호사들은 지금 제대로 된 휴일을 받지 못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응급 상황에는 언제든지 휴일을 반납하고 현장에 나와서 환자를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시간이 갈수록 더 이상은 이제 버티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지금 코로나 환자를 보게 되면 방호복을 입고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방호복을 입고 벗기도 사실 굉장히 힘들고 벗다가 잘못하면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식사를 거르는 거는 뭐 다반사고요. 하물며 목이 말라도 화장실 가는 게 번거로워서 물조차 안 마시고 일을 하는 상황입니다. 또 사망 환자가 있고 하게 되면은 그 감염이나 이런 걸 위해서 사체 처리까지도 사실은 간호사가 하고 있으면서 청소며 환경 그 관리까지 다 하면서 이 심한 정신 노동으로 이제 고통을 받고 있지만 사명감 하나로 영웅이라는 그 칭호 하나로 참고 버티고 있는데 저희는 사실은 그 영웅이라는 칭호 내려놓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코로나19에서 보았듯이 저희 간호사들은 자기 개인 생활을 포기하고 환자의 생명과 국민의 건강을 위하여 열악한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이런 국가 재난급의 감염병은 앞으로도 또 올 것입니다. 저희는 독립된 간호법을 제정하여 간호 인력을 재정비하고 시스템을 구축하여 재난이 왔을 때도 최선을 다해서 환자의 생명을 지키고 국민의 건강을 유지 증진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갱의를 기울이고 여러분 투쟁과 함께하겠습니다. 극복하는 것, 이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녹록한 일이.